상속세, 부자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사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상속재산 규모별로 세금이 어떻게 되고 미리 대비하면 세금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상속재산 5억 원 이하, 상속세는 없다. 상속재산이 5억 원 이하라면 자녀가 한 명이라도 있을 경우 일괄공제로 상속세가 없습니다. 이 구간은 세금도 없고 세무조사 리스크도 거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괜히 겁먹지만 사실상 상속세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2. 상속재산 10억 원 이하, 배우자가 있으면 세금은 여전히 0원. 배우자가 있다면 추가로 배우자 공제 최소 5억 원이 적용됩니다. 즉, 일괄공제 5억과 배우자 공제 5억을 더해 총 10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배우자 명의 분산과 유언장 정비만 잘해도 세금과 가족 간 분쟁을 완전히 피할 수 있습니다. 3. 상속재산 30억 원, 국세청의 관심권 안으로 들어옵니다. 30억 원을 초과하면 초과분에 대해 50%의 상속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금융재산 일괄조회와 고액 상속재산 재조사 대상이 됩니다. 세무조사가 끝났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상속 후 5년 동안 주요 재산이 130% 이상 늘어나면 국세청이 다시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주식, 차입금 등 모든 주요 재산의 변동 내역이 국세청의 감시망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4. 상속재산 50억 원 이상 지방국세청 집중조사. 50억 원이 넘으면 관할이 지방국세청으로 넘어가며 집중적인 상속세 조사가 진행됩니다. 만약 부정행위가 발각되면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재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즉, 언제든 다시 열릴 수 있는 상속세 조사라는 의미입니다. 5. 금융재산 일괄조회, 가족 전체의 계좌조사. 상속세 조사에서 가장 강력한 제도가 바로 금융재산 일괄조회입니다. 상속인, 피상속인, 증여자, 수증자 등 가족 전체의 금융계좌가 국세청에 일괄 공개됩니다. 상속재산이 20억 원 이상이면 무조건 조사 대상이며 세무서 조사일 경우 5년, 지방국세청 조사일 경우 10년치 데이터가 수집됩니다. 6. 사전증여, 합법적으로 상속세를 줄이는 전략. 상속세를 피할 수는 없지만 줄일 수는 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사전증여입니다. 6-1. 증여 시점에 따른 합산기간. 상속인에게 증여했다면 10년, 비상속인에게 증여했다면 5년 이내에 증여만 합산됩니다.
따라서 부모님이 고령이시라면 손자, 손녀, 사위, 며느리 등 비상속인에게 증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비상속인은 합산 기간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6-2 실제 절세 사례. 8년 전 아버지가 아들에게 5억 원짜리 상가를 증여했습니다. 그 당시 증여세는 8천만 원이었고 지금 상가는 7억 원이 되었으며 8년 동안 임대 수익 1억 9천만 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상속 시점에 8억 9천만 원을 합산할까요? 아닙니다. 증여 당시 평가액인 5억 원만 합산됩니다. 임대 수익은 제외되고 이미 냈던 증여세 8천만 원은 상속세에서 공제됩니다. 결과적으로 상가가치 상승분 2억 원과 임대 수익 1억 9천만 원을 제외한 만큼 절세 효과가 발생합니다. 6-3 10년이 지나면 완전 제외. 증여 후 10년이 지나면 그 자산은 상속 재산에서 완전히 빠집니다. 따라서 향후 가치가 많이 오를 부동산이나 꾸준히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자산은 빠를수록 유리한 증여 대상입니다. CEO라면 법인 주식을 증여하고 매년 배당을 꾸준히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7. 부동산 상속평가, 시가 대 기준시가. 부동산 상속은 원칙적으로 시가 평가를 적용합니다. 하지만 시가가 불분명한 경우에는 기준시가로 평가합니다. 즉, 시가와 기준시가의 차이만큼 절세 효과가 생깁니다. 최근에는 꼬마 빌딩이나 초고가 주택은 감정평가를 통한 시가 적용으로 전환되는 추세입니다. 8. 상속세 납부 방법, 현금이 없을 때에 대안. 상속세 납부는 원칙적으로 현금으로 해야 하지만 현금 유동성이 부족할 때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부동산 담보대출로 세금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은행이 감정평가를 하면서 새로운 시가가 잡혀 추가 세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동산을 매각해 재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매 시 가격을 낮게 받을 가능성이 높고 그 매각가가 새로운 시가로 잡혀 세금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셋째, 물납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등으로 세금을 대신 납부하는 방법입니다. 다만 기준시가로 평가되어 시가보다 낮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가가 50억 원인데 기준시가가 30억 원이라면 물납 시 30억 원으로만 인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망보험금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망보험금은 언제 상속이 발생하더라도 약정된 금액을 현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즉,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상속세 납부 재원 확보 방법입니다.
9. 마무리. 상속세는 부자들만의 세금이 아닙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예고된 리스크입니다. 상속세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가족을 위한 세금 설계의 시작점입니다. 이상 디지털 피비스쿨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